이계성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백칠십만 천주교 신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주교 평신도의 목소리 이계성 유튜브 대표 이계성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어, 지난주에는 그 송기인 신부와 조국과에 관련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송기인 신부가 예수회의 핵심 멤버로 대한민국 정치를 좌경화시키는데 이제 앞장섰다. 그걸 아는 분들이 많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천주교에는 두 개의 이단이 있다고 말씀을 지난번에 드렸습니다. 하나는 예수회라는 이단이 있고, 다른 하나는 해방신학이라는 남미에선 두 개의 천주교에 반하는 천주교 사제복을 입고 천주교를 바로 좌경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그런 신부들 그룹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정의구현 사제단이라는 신부들이 바로 정치활동을 하는 건 이미 앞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예수회라는 걸 잘 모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예수회를 접하게 된 것은 서강대학 총장하시던 박홍 총장님을 옆에서 모시고 저희가 미사도 드리고 피정도 하면서 그분의 얘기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물론 예수회도 다 나쁜 건 아니죠. 다음 주에는 박홍 총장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박홍 총장처럼 서강대학을 일류대학으로 만들고 또 어, 최고의 반공주의자 신부도 있습니다. 아니, 그, 그것은 이제 극소수고, 어, 지금 송기인 신부 같은 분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대한민국을 좌경화시키는 큰 역할을 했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예수회란 뭔가 지난번에 말씀을 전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천오백삼십사 년에 그, 그때는 천주교가 많이 타락했을 때입니다. 그 천주교가 타락하니까 지금 우리 천주교가 타락해서 천주교 정화운동이 나선 것처럼 그때도 천주교 정화운동 하겠다고 나온 분들이 예수회죠. 어, 그때는 어, 나와서 이제 교황과 직접 어, 대결을 하니까 교황청에서 어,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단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단으로 취급받아 오다가 예수회가, 아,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예수회는 정치적인 것과 돈과 권력을 융합해가지고 프랑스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성공했죠.
그러고 난 뒤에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개신교, 루터, 이제 루터가 종교개혁에서 개신교가 나오니까 그 개신교 때문에 교황청이 위협을 느끼니까 예수회를 앞장세워서 바로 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개신교를 공격했습니다. 그 예수회가 번창하던 여러분 잘 아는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같은 나라들은 바로 개신교가 거의 융성하지를 못하고 천주교가 그대로 유지됐는데, 예, 바로 그 외 지역 독일이라든가, 아, 여러분 스위스, 폴란드, 이, 이 동부 유럽 쪽에는 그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개신교가 많이, 예, 천주교를 잠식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천칠백 년대, 우리나라 천칠백칠십구 년에 처음으로 중국에서 천주교를 받아들일 때 그 한참 뒤에, 한 백 년 뒤에 그 프랑스 외방선교회라는 그 예수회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이제 처음에는 수도를 중심으로 해서 어 바로 포교를 하는 채 하면서 어 정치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 그 덩어리가 뭉쳐가지고 만든 게 여러분들은 서강대학교 예수회입니다. 서강대학교 예수회도 지금 나타나지도 않죠. 어, 내가 그동안 송기인 신부를 조사해 보니까 처음에는 천구백칠십칠 년 그 정의구현사제단에 창립할 때는 정의구현사제단 핵심 인물로 일했습니다. 그러고 그 뒤에는 정의구현사제단에 활동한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 그 사람이 뭐 있나 하고 이렇게 봤더니, 예, 그 사람이 이제, 예, 천구백칠십이 년, 이 년인가 삼 년에, 예, 바로 자기가 이제 신부가 돼가지고 처음 부임한 데가 부산입니다. 자기 고향이 부산이니까. 예, 부산 가서 한 일이 뭐냐 봤더니 시민단체, 자기가, 자기가 갖고 있는 시민단체 대표가 한 열다섯 개 되더라고요. 그냥 부산 지역이라는 반정부 시민단체 대표는 전부 누가 맡았느냐? 아, 이 송기인 신부가 맡았습니다. 그걸 그 사람이 왜 맡았을까? 이렇게 생각했더니 첫째는 이 부산 영남 지역을 좌경화시키는 데는 바로 시민단체 대표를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민단체 대표로 하면은 각 정당 대표들과 가까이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정치를 좌경화시킬 수 있다. 이런 판단을 송기인 신부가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 지역의 그 민주화, 여러분 잘 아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유신헌법이 발, 이제 발표가 되고 그때부터 어, 좀 독재라 소리를 많이 박정희 대통령이 들으면서 어, 바로 경제 발전을 밀어붙였죠. 밀어붙였을 때 이제 그때 여러분 잘 아는 그 앞, 그 유신정부에 대한 반대하는 세력이 김영삼, 어, 김대중 대통령이었고 <clears throat> 또, 어, 부산에서 그런 활동을 하던 분이 예, 바로 송기인 신부였다. 그래서 송기인 신부가 어떻게 정치하고 연결됐나 이렇게 봤더니 부산에서 그렇게 열 몇 가지의 시민단체 대표, 그것도 반정부 활동 시민단체 대표를 받으니까 그때 이제 김영삼 총재, 야당 총재가 송기인 신부를 불러가지고 어, 이 쓸만한 사람, 당신 시민단체 활동하니까 쓸만한 사람이 있으면 하나 추천해달라. 아, 부산에서 그때는 경남 부산 지역은 전부 공화당에서 다, 아, 그 총선에서 딴 당이 당선되지를 않아서 거의 백 퍼센트 당선이 됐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유력 인사를 추천해달라. 그러니까 추천한 사람이 여러분 잘 아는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그 노무현 대통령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그 부산 문화원 방화범들, 방화범들 물론 숨겨준 것은 김기식 신부라고 원주교구였는데, 이 사람이 재판을 받게 되자가, 되자 이제 전부 부산으로 다 와서 부산 법원의 재판을 받게 되니까 그때, 에, 그 변호사인 문재인과, 아, 그 다음에 노무현을, 어, 이제 발탁해서 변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워진 사이였는데 이제 추천해달라. 그러니까 이제, 에, 추천을, 에, 김영삼 대통령, 대통령이 김 총재 추천해가지고 부산에서 정말 유일하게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돼서, 어, 이제 정계에 진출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정치권을 하나씩 장악한 겁니다. 그걸 봤더니, 에, 그 김대중 대통령은 어떻게 가깝게 됐느냐. 부산에서 자기가 민주화 추진운동, 어, 그 이사장이 갈 적에 행사 있을 때마다 김대중 대통령을 초청했습니다. 그 김대중 대통령하고 유신 반대를 외치고 같이 이제 지금 호흡이 잘 맞은 거죠. 그러니 나중에, 에, 그 노무현 대통령이 부산에서 한번 당선이 된 뒤에는 그 뒤에는 계속해서 낙선이 되니까, 아, 이제 고배를 마치고, 어, 이제, 에, 변호사 일만 하고 있을 때, 에, 마침 그 또, 어, 김대중 대통령이 그 부산에서 쓸만한 사람 하나 있으면, 어, 추천해달라. 그래가지고 추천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을, 에, 이제 받아들여서, 어, 자기가 이제 농수, 이제 해양수산부 장관도 시키고 나중에 대선 후보까지 만든 것. 이런 역할을 중간에도 한 것이 전부 송기인 신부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송기인 신부가, 어, 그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적인 지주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바로 국회의원을 처음 만들어준 것도, 해상, 해양수산부 장관을 이제 소개하고 만들어준 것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것도 전부 그 송기인 신부가 했기 때문에, 에, 그리고 송기인 신부가 아, 억지로 붙잡아다가 아, 노무현 대통령 어, 그 세례를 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런 은혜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자, 아, 여러분 잘 아는 과거사 아, 위원장이가 장관급을 준 것도 그런 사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자기가 아, 그 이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아, 그 부산 성당 다닐 때 그 성당에 가보니까 문재인이가 성당 사목회 부회장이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깝게 지낸 거죠. 그리고 그 뭐 관혼상이라든가 있을 것은 전부 가서 자가 주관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바로, 어, 문재인이 멘토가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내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부산에 가서 신부 역할도 않고 정의구현사제단 역할도 않고, 그 부산 가서 열 몇 개의 그 시민단체 감투를 쓴 것은 우선 정치인과 연결시키기 위해서 바로 그런 감투를 썼고, 그 감투가 결과적으로 김영삼과 연계시켜서 노무현 대통령을 부산에서 국회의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을 또 연계시켜줘 갖고 해양수산부 장관과 대통령과 대통령까지 만들어줬다. 이런 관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이 예수회라는 것은 겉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속에서 가만히 움직여 가지고 세상을 뒤집어 놓는. 여러분 잘 아는 지금 요번에 뭐 선거에서 어 뭐 간신히 이겼습니다만, 그 부산 보궐선거 간신히 이겼습니다만, 부산은 거의 지금 어 삼, 사십 퍼센트가 좌경화 돼버렸다고 그래요. 영남도 옛날 영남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어 그 호남은 변하지를 않죠. 근데 영남은 많이 변했죠. 그 많이 변한 것이 바로 예수회라는 송기인 신부가 아 바로 어 새 대통령을 만든 거죠. 김영삼 대통령 만들고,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만들고, 어, 문재인 대통령을 만들면서 그, 그 힘을 이용해서 호남, 영남 지역에 대해서 그 좌경화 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그 예수라는 게 에, 이제 여러 말로 쓰입니다. 예수는 뭐, 음, 아르미아타 이런 말로 쓰이고, 그 다음에 프로메이션, 이게 되게 이제 같은 다 말인데, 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번역 말로는 예수입니다. 예수회는 바로 성경에 대해서 어, 그대로 성경을 지키는 것은 잘못이다. 서강대학교 총장, 어, 심종혁 총장이 바로 어, 이 년 전에 동성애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이것은 성경이 잘못된 거다. 동성애지 말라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좀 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국의 남북전쟁도 바로 이 프로메이션, 딴 말로 바꾸면 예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여기 참 나는 그 어떤 책을 보다 보니까, 아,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어, 그 미국 아, 에브라함 남북전쟁한 링컨 대통령이 뭐라 그랬느냐. 그때부터 예수회라는 게 세계를 흔들고 돈을 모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유태인을 잡고, 여러분 세계 경제권을 쥐고 있는 게 유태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미국이 공격하면은 미국 경제가 마비됩니다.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를 유태인이 다 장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유, 미국이 바로 이스라엘을 갖다 건드리지 못하는 것은 미국에 있는 많지는 않지만 소수지만 완전히 은행권을 다 장악하게 되면 건드리지 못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제 그 링컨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회는 마피아와 여러 비밀단체들과 정보기관과 한통속이 되고 거대 기업들을 손에 잡아 비밀스러운 목적을 위해서 거액의 돈을 뿌리고 정치, 정치와 종교, 정보와 아, 금융과 조직 범죄 사이에서 경계선이 희미하다. 그러니까 범죄 집단, 그러니까 희미하다. 마침내 무엇이, 무엇인지 모를 지경에 이르렀다. 예수회는 피 흘리는 일의 명수다. 남북전쟁을 일으킨 집단이다. 이게 링컨 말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모르는 사이에 송기인이라는 신부 하나가 영남을 좌경화시키고 대한민국 지금 좌익 대통령 세 명을 만들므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삼십 퍼센트가 좌경화됐습니다. 남북 대결에서 삼십 퍼센트가 좌경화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러면 저 요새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들이 한국 경제를 아주 극찬을 했습니다. 걱정이 되는 것은 한국의 이제 노령사회에 대한 걱정인데, 한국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뛰어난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만들어서 바로 한국을 세계 제일 등의 경제국가로 만들었다. 이건 바로 외국인들이 모델로 삼아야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신문 보시면 다 알 거예요. 그런데 송기인 신부가, 아, 그, 지난번에 좀 말씀드렸지만은, 어, 박정희 대통령을 뭐라고 평가, 이걸 보면은 송기인 신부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어요. 천구백칠십팔 년 한국 엠에스티 부산 지부장을 맡아, 아, 양심수 지원운동 박정희 이, 그 지원운동을 맡은 박정희는 전체적으로 어, 모르고 한 가지, 모르고 한 가지만 아는 외골수 성격의 독특한 독재자였다. 한 가지만 아는 독특한 독재자다. 일본군 시절에 그는 머릿속에서 민족이라는 개념이 없어 만주에서 독립군 토벌에 적극적으로 나섰고, 여수순천 반란 사건 때는 동료를 고발하고 살아남아 우리 사회 무질서하고 부패해서 혁명을 했다는 건 거짓말이다. 전부 역사를 왜곡했습니다. 요새 한강이라는 분이 노벨 문학상을 탔지만 그분이 바로 역사를 왜곡해서 비판을 받는 것처럼 전부 역사를 왜곡했습니다. 지금 제가 아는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 여순전 반란 사건 때 반란군과 같이 함께 했다가 사형언도를 받았어요. 그때 여러분 잘 아는 이건희라는 그 그분 얘기죠. 그 아버지가 그때 검찰부장인가 할 적에 그분의 힘으로 바로 사형에서 면하고 그때 육이오 전쟁 때라 전쟁에 갈 수 있어서 살아남아서 나중에 그분이 대통령 뒤에 된 뒤에 예, 여러분 잘 아는 이건개 그 검사가 아, 서른 살인가 서울경찰청장 나갈 정도로 신뢰를 했던 것이 그 아버지의 은혜 때문이다. 뭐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철두철미하게 바로 역사를 왜곡하는 한강처럼 바로 뭐 노벨문학상을 얼마나 축하할 일입니까? 그런데 그 역사를 왜곡하고 거짓말을 썼다 하는 거에 대한 국민들이 분노하는 것처럼 지금 송기인 씨는 전부 거짓말을 썼습니다. 한 줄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유신만 안 했어도 국민이 참을만 했는데 유신 치하는 사람이 상식적으로 살아갈 만한 사회가 아니었어. 겪어보지 않고서 그렇게 숨도 크게 못 쓰였지. 경제발전 박정희가 아니면 안 됐다는 데는 동의할 수 없지. 우리 역사에서 가장 민주주의를 꽃피웠던 정권이 바로 박정희가 아닌 박정희가 뒤엎은 제이공화국이었다. 그게 장면정부였다. 장면 내각이었다. 그래 독일 유명한 신학자, 신학자가 본 히틀러 암살을 꾸미다 실패해 처형당했다. 송신부 주변에는 본회피라는 사람, 본회피가 히틀러를 죽이려고 하다 처형당했는데 자기가 보기에는 그 박정희 대통령 주위에는 그 독일의 본회피 같은 그런 죽이려 하는 성직자들이 많이 있었다. 이런 막말을 했습니다. 나는 요 규절을 보고 송기인 신부는 완전히 이것은 어, 대한민국에 반역하는 공산주의 세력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어, 있겠습니다. 지금 뭐 긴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결국 송기인 신부는 에, 신부복으로 위장해서 예수의 앞잡이가 돼서 대한민국 국민이 모르게 부산에 가서 열다섯 개의 시민단체 대표하면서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바로 자기 여기서 자기가 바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놓고 한국 정치를 흔들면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좌경화시켰는데 큰 몫을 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회다. 여러분들 예수회가 이런 짓을 하는 것, 정의구현 사제는 앞장서 떠들긴 해도 속으로 이런 짓을 않는데, 물론 북한에 대통하면서 속으로 무슨 짓을 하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만, 바로 송기인 신부는 아무도 모르게 대통령 멘트, 대통령 정신적인 지주 이런 얘기를 쓰며 좋을 만한 갖다 쓰면서 바로 그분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좌경화시키는데 큰 몫을 했다. 그래서 바로 예수회가 추구하는 세계를 하나의 공산주의 세계, 하나의 종교 권력, 하나의 정치 집단, 이렇게 해서 세계의 모든 돈을 장악하는 그런 예수의 본부의 사고를 대한민국에 심어서 지금 현재 여러분 잘 아는 대한민국은 준전시 상태입니다. 남북 전시 상태가 아니라 남남 갈등 전시 상태, 이게 바로 좌익과 우익의 팔싸움이 지금 어, 여러분 잘 아는 대한민국을 위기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만든, 좌익으로 만든 장본인이 바로 송기인 신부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뭐 더 긴 말씀은 안 되겠고, 이런, 이런 신부가 있는가 하면은 바로 예수의 소속에서 서강대학 총장을 하면서 서강대학을 명문대학으로 만들고, 어, 바로 반공주의자로 대한민국 전교조를 없애야 된다, 민노총을 없애야 된다, 바로 앞장서 외친 박홍 총장님이라는 특출한 분이 계십니다. 이런 신부님이 계시다. 이런 말씀을 다음 주에는 또 한번 여러분과 함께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서 감사합니다.